로마 황제가 2000년 전 찍은 브이로그 들어보셨나요? 바로 트라야누스 황제가 다키아 원정 승리를 박제하려고 만든 전승 기념비입니다. 이 대리석 기둥, 새겨진 조각 퀄리티가 진짜 미쳤습니다. 기둥을 감싸며 다키아 원정의 155개의 장면과 2500명이 넘는 병사가 조각되어 있거든요. 행군부터 보급, 공성전까지 전쟁의 모든 과정을 디테일하게 담아낸 역덕들의 성지입니다. 이 조각을 쫙 펼치면 무려 200m나 되는데 로마군의 장비는 물론 팔크스를 든 다키아군까지 생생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. 기둥 높이가 38m인 이유는 더 소름 돋습니다. 이 기둥을 세울 광장을 만들려고 파낸 언덕 높이가 38m라는 걸 과시하는 설정 덕후 트라야누스의 지독한 계산이죠. 여기에 신의 매장 금지라는 룰까지 깨고 기둥 밑에 자기 유골함을 묻는 역대급 flex까지 선보였는데요. 로마 황제가 브이로그 하나 찍고 싶으면 이 정도 대리석은 세워야 하나 봅니다. 트라야누스 전승 기념비입니다.